안녕하세요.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입니다. 네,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2023년도 벌써 1월 16일입니다. 네, 벌써 시간이 이렇게나 지났네요. 인셀덤 시작을 하면서 더욱 하루가 또 일주일이 한 달이 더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 23년도 신년 계획 다들 세우셨을 텐데 잘들 진행하고 계신가요? 네. 이번 23년도 검은 토끼의 해에 저는 개인적으로 또 기대가 되고 또 설레이기도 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저는 차근차근히 탄탄한 대리점장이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팀 안에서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. 저희 또 회사에서는 벌써 저번 주죠. 이렇게 헤어 오일 에센스가 신상품이 출시가 되었고요. 그리고 2월 달에는 또 쿠션이 나오고 3월 달에는 또 멀티비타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. 왜 인셀덤 사업을 해? 왜 인셀덤 힘들지 않아요? 다른 거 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셨어요. 그런데 인셀덤 이제 5년 차가 되어 가죠. 하지만 인셀덤 아직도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요. 저 또한 이제 시작이라고 되어집니다. 아직 저는 확실하게 시작을 했다고 보지 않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. 올해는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하죠. 네, 올해의 키워드 rabbit jump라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성장하시고 또 바라는 바 꼭 성취하시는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